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라운드의 면이입니다. 이렇게 혼자서 카메라를 켜게 된 것은 처음인 것 같은데 음, 오늘은 공부 대결 영상을 이렇게 담기 위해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평일팀, 주말팀 중에 주말팀에 속해서 어, 일요일 오늘 오후 네 시, 딱 네 시에 이렇게 카메라 오프닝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공부를 하는 동안에 얼마나 뭐 딴짓을 하는지 조는지 여러분들이 지켜봐 주세요.
안녕하세요, 앙이입니다. 제가 너무 무식하게 공부하는 영상만 보내버려서 이렇게 음성으로 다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 때는 수학학원이 끝나고 스터디 카페에 가서 공부를 하고 있는 거고요. 아마도 수학 숙제랑 국어 공부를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쉬운 대로 제가 책 넘기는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노잼이죠? 네, 이제 다시 영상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앵서입니다. 오늘은 순공 공부 대결을 하려고 아침에 일어났어요. 지금 시간은 삼십 분이고 저는 오늘 공부할 거를 이렇게 계획을 세워놨는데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타이머로 재도록 할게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앵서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육 분이고 저는 아까 열한 시 사십 분 정도에 오늘 공부 시간 카운트를 다 마쳤어요. 그리고, 어, 오늘은 아무래도 제가 이번 주 평일 동안에 국어 복습을 많이 못해서 오늘 공부의 거의 팔 할이 국어 공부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저의 총 공부 시간은요, 여덟 시간 이십팔 분 사십 초입니다. 그렇게 많게 하지도 적게 하지도 않은 것 같지만 나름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만족, 여기서 만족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내일을 위해서 일찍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써라운드의 순아입니다. 편집자가 제가 말이 너무 없어서 편집하기 힘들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저는 전날 학원 가기 전에 학원 근처 카페에 가서 공부를 했습니다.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전날 영어 단어만 한 삼사백 개 외운 것 같은데 여러분은 저처럼 하루에 이렇게 많이 외우지 마시고 꼭 나눠서 외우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공부를 하다가 힘들 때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야구를 봅니다. 그리고 야구를 보다가 화가 나면 먹습니다. 그래서 에그 샌드위치를 먹고 있는 모습이고요. 당을 충전한 뒤에 공부를 조금 더 하다가 학원에 가서 공부를 하고 집에 돌아와서 쉬었답니다. 그럼 저는 다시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